네, 안녕하세요. 모두의 건담 채널입니다. 제가 오늘 리뷰할 건담은 바로 이 BB397로 발매를 한 무사 빅토리 건담입니다. 이제 BB 시리즈 중에서도 BB 이제 레전드에 속하는 건담인데요. 레전드라고 한다면 앞에 보시다시피 투구 쪽에 이제 금맥이라든지 아니면 은맥 코팅이 들어간 그런 제품인데요. 가격도 기존 SD보다도 월등히 좀 비싸고, 월등이라는 건 대략 한 3,000원, 4,000원 그 정도 더 비싸고, 어쨌든 그런 화려한, 훨씬 더 화려한 면모를 펼치는 그런 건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건담 같은 경우는 이제 2015년도 1월에 발매를 해서 이제 대략 한 5년 정도가 훌쩍 넘긴 그런 건담인데요. 가격은 1200엔으로 출시가 돼서 국내에서는 저렴하게 구입을 하면 11,000원부터 혹은 15,000원 이렇게까지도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나름 만족을 한 그런 건담인데요. 그럼 지금부터 리뷰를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건담은 보시다시피 이게 좀 가장 무난한 그런 형태예요. 제가 그렇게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그런 명칭은 잘 알지 못하겠지만, 일단 이게 가장 조립을 하고 나면 가장 멋진 형태로 이렇게 둘 수가 있고, 여기다가 약간 이런 발칸포를 연상케 하는 그런 독수리 비슷한 이거를 합체시킴으로써 훨씬 더 좀 <clears throat> 멋지고 화려하고 덩치가 큰 녀석으로 변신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우선 얘부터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일단 외형부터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기본적으로 데칼을 붙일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붙이고 그 다음에 도색도 일부만 좀 했습니다. 원래 BB 레전드 같은 경우는 저는 웬만하면 도색을 하지 않아요. 정말 색 분할도 좋고, 그리고 이런 반짝거리는 은맥, 그리고 여기 코팅, 또 펄이 들어간 그런 투명 클리어 파츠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날개도 그렇죠. 웬만하면 도색을 하지 않는데, 이 건담 같은 경우는 그래도 도색을 하면 좀 더 이쁘겠다라고 해서 제가 먹선도 넣고 도색도 일부 했습니다. 일단 그 투구부터 먼저 보면은 이쪽 빨간색 약간 불을 연상시키게 하는 이쪽 부분은 제가 데칼을 붙였어요. 데칼을 붙이고 안쪽에 이제 헤드 발칸 쪽이라든지 이쪽 금색 테두리 같은 경우는 제가 도색을 좀 했습니다. 훨씬 더 좀 멋져 보이죠? 그리고 이쪽 코 부분에 먹선을 넣었고요. 그 위에도 경장 형태로 본다면 이쪽 이렇게 머리를 투구를 제외하면 이렇게 머리가 있는데 이쪽도 다 먹선을 좀 칠했습니다. 그리고 이쪽 어깨 쪽만 보면은 이게 데칼인데요. 되게 좀 자연스럽게 표현이 된 것 같아요. 약간 입체감을 느낄 수 있도록. 그래서 이것도 물론 도색을 할 수 있지만 데칼로 표현을 좀 했습니다.
그리고 당연히 입은 색 분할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가슴 덕트 쪽에 이쪽 금색 쪽도 살짝만 도색을 처리해 주니까 훨씬 더 멋있죠. 그리고 이제 이 형태에서 가슴 쪽에 이 용머리를 독수리 모형을 하고 있는 것도 이제 금맥 코팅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하얀색 부분 다 데칼인데요. 안쪽이 조금 비어 있는데, 그리고 이제 중앙 쪽에 회색 이 부분도 이제 데칼을 좀 칠해 주었고요. 그리고 어깨 쪽 같은 경우 이쪽 부분 이걸 이제 분리를 할 수가 있는데, 이 부분도 검정색으로, 이건 데칼이 없기 때문에 제가 도색을 좀 칠해 주었어요. 메탈 블랙 이쪽 이런 색깔로 칠해 주었기 때문에 좀 더 반짝이고 유광이기 때문에 그런 효과를 낳을 수 있고, 팔 부분도 이게 다 이제 데칼로 되어 있는데, 저는 데칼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금색 하고 빨간색 도색을 좀 해주었습니다. 워낙에 좀 넓은 부위이기 때문에 다소 약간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저는 이게 깔끔하다고 생각을 해서 좀 도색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스커트 부분, 이 부분은 특별히 이제 빨간색으로 약간 포인트만 주었고 먹선을 좀 칠해 주었고요. 그리고 다리 쪽은 특별히 도색한 부분은 없고 다 먹선만 이렇게 잘 들어갔습니다. 이게 음영 부분이 잘 들어갔기 때문에 먹선도 되게 잘 들어가고요. 그리고 뒤쪽도 뒤쪽 스커트 빨간색으로 좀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도색 좀 포인트였고요. 무장 부분을 보면 이게 좀 굉장히 멋있어요. 원래는 이제 여기도 금색 코팅된 부분이 들어가는데 칼 뒷부분 그리고 바깥쪽은 다 검정색인데 회색이죠. 여기다가 부분 부분 금색으로 좀 도색을 해주니까 정말 멋지죠. 그리고 칼 자체는 펄이 들어간 클리어 파츠이기 때문에 굉장히 긴 파츠인데요. 그래서 여기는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습니다. 이게 딱 결합이 되는 게 굉장히 좀 멋있네요. BB 시리즈 중에서 나온 검 중에서는 제일 멋있지 않나. 그런 검하고 돌을 약간 좀 결합시킨 그런 기분이네요. 그리고 이 투구는 아까 보여드렸고, 그리고 독수리를 연상케 하는 이 부분, 이거는 굉장히 좀 밋밋했는데 제가 빨간색, 오로지 빨간색과 먹선만 넣고 이렇게 좀 표현을 했는데 먹선이 굉장히 잘 들어가요. 저는 조조 그 상고창고전에서 나왔던 조조하고 비슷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었는데, 조조 윙건담 같은 경우 먹선이 굉장히 안 들어갔죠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정말 잘 들어가고, 그리고 중간중간 빨간색으로 좀 포인트도 잘 주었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이게 나중에 앞 스커트가 될 부분들은 제가 다 도색을 했는데요. 이쪽 부분도 데칼을 칠했네요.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죠. 약간 그리고 리본을 연상시키게 하는 부분이고, 이거는 제가 <laughs> 사실은 원래 데칼을 붙이려고 했는데 데칼을 잘못 붙여가지고 이제 도색을 했어요. 근데 훨씬 더 깔끔하죠. 보시면 어디 하나 삐져나간 부분 없이 제가 이쑤시개로 다듬지도 않았는데 정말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굳이 데칼을 붙이지 않더라도 도색을 하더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더 유광 처리도 잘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따가 합체를 할 수 있는데 이건 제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게 원래 무장인데 제가 경장갑 형태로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경장갑 형태로 왔는데요. 경장 형태, 아무 이제 장갑을 끼우지 않은 상태인데 나름 멋있는 것 같아요. 다른 BB 전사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정말 좀 허접한데 볼 게 없죠. <laughs> 근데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도색도 했고 기본적으로 어깨 무장 이런 부분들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경장 형태로 해도 꽤 멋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제가 이제 다시 다 무장을 좀 결합을 시켜 볼게요. 그 전에 약간 가동률을 본다고 하면 가동률은 사실 SD 건담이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에 이 정도 돌아가는 정도 굉장히 좀 뻑뻑하게 잘 움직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팔꿈치 안쪽도 조금 들어가는데 이렇게 좀 <laughs> 귀엽죠? 이런 식으로 가동도 된다는 거. 어쨌든 다 폴리캡 재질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팔 쪽도 가동이 되고 스커트 부분을 살짝 이렇게 들어서 동작을 좀 취할 수 있고, 다리 같은 경우는 어쨌든 하나의 파츠로밖에 구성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, 그리고 뒤쪽 스커트도 있고 가동에는 굉장히 좀 제약이 걸린다고 <laughs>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하나부터 좀 계속 좀 무장을 연결을 해 볼게요. 일단 투구 하나만 보더라도 굉장히 좀 업그레이드가 되죠. 금맥 코팅이 굉장히 강렬하게 좀 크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렬하고, 이거는 솔직히 나중에 되더라도 이 코팅 재질이 변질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대로 좀 유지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에 커다란 날개, 약간 데스티니 건담을 연상케 하는 그런 펄이 들어간 날개가 있는데, 이것도 중간에 이 금색 데칼을 좀 사용하는데 저도 이거는 따로 도색을 하진 않고 데칼을 붙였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쓰면 여기 끼워서 결합을 할 수가 있는데, 사실 이게 생각보다 좀 무거워요. 그래서 이거를 뒤에 붙여서 <clears throat> 뒤에 결합을 시켜서 이렇게 세워두면은 좀 의외로, 잠시만요. 잘 결합이 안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결합을 시키고 세워 놓게 되면은 계속 이렇게 뒤로 넘어져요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굉장히 좀 크고 무겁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자세를 취하더라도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칼을 여기다 꼽아주면은 이 칼로 조금 지탱을 하려고 해요. 칼이 굉장히 좀 퍽퍽하기 때문에, 그래서 칼을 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지지대 역할을 하면은 이렇게 세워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앞 무장 스커트를 이렇게 붙이고요. 다 정확하게 좀 딱딱 결합이 되기 때문에 헐렁이거나 그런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깨 무장까지 이렇게 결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날개 쪽만 폴리캡이 다소 좀 헐렁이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참고를 해 주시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슴 쪽 독수리고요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확실히 멋있죠. 여기다가 이제 이 독수리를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굉장히 좀 화려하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날개 쪽이 아무래도 더 커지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움직이면 무슨 <laughs> 다 떨어져요. 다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한 자세로 좀 고정을 시키고 좀 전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한번 결합을 하기 전에 이걸 다 떼야 되는데, 이건 이제 어깨 무장이 될 거고요. 이거는 뒤쪽 백팩에 날개와 함께 연결될 거고, 이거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방패로 되는데 이것도 제가 빨간색으로 도색을 좀 해놓았고, 이 머리 쪽 부분은 이렇게 이제 안쪽으로 옮기고, 이 손잡이 부분은 반대로 이렇게, 이거를 나중에 껴야겠네요. 반대로 돌리고 이렇게 하면 이쪽 왼쪽 손에 이렇게 장착을 시킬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이 스커트 부분은 이거를 대체하는 건데요. 기존 거는 이렇게 빼고 이걸로 갈아 끼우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어깨 장갑도 이 기존 거 이거는 빼기 쉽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빼고 이 거대한 이것을 끼우면 이렇게 훨씬 더 아무래도 붉은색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강렬하죠. 그리고 워낙에 좀 달린 게 많기 때문에. <laughs> 그리고 앞쪽 스커트 보면, 앞쪽 그 가슴 덕트 쪽을 보면 이렇게 좀 빈 공간이 있는데요. 여기다가 이거를 끼워주면 됩니다. 안에 이제 도색한 부분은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 제일 가슴 중앙에 이 금색 코팅된 부분은 볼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. 이게 계속 빠지네요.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날개 부분만 남았습니다. 날개 부분은 이쪽 홈이 있는데 이쪽, 이거를 여기다가 이 폴리캡에다 끼워주는 방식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무거워지겠죠. 그래서 날개를 좀 보기 좋게 이렇게 보고 여기도 이 폴리캡에 끼워주면 됩니다. 아무래도 이거 자체가 이 날개 쪽 폴리캡에 의존하기 때문에 <laughs> 굉장히 좀 무거워요. 무겁고 뒤로 쏠릴 수밖에 없는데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칼집으로, 그리고 이 날개가 생겼기 때문에 이 날개를 좀 지지대 삼아 이렇게 세워두면은 완성입니다. 정말 멋있어요. 가격 대비 처음에 저는 이 금색 제품을, 금색 파츠를 이제 결합을 했을 때 아무래도 먹선이라든지 이제 인터넷상에서 봤을 때는 먹선 혹은 이런 빨간색 포인트가 없었기 때문에 굳이 저거를 결합을 해야 되나 했는데, 이처럼 먹선을 칠하고 그 다음에 도색까지 하고 이렇게 앞에도 굉장히 좀 화려하죠. 이렇게 결합을 시키니까 와, 아까 그 기존 기본 무장보다는 훨씬 멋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근데 다만 아무래도 덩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거의 이 정도면 사이사스보다 더 큰 것 같은데, 그렇기 때문에 공간적 제약을 좀 이겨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게 굉장히 좀 많이 헐렁거려요. 무겁기 때문에 이쪽 부분도 잘 좀 고정을 해서 이렇게 전시를 해 놓으시면 정말 멋지고 만족스러운 건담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무사 빅토리 BB397 BB 레전드 시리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바이.